때로는 가장 어두운 비밀은 가장 조용한 골목에 숨겨져 있다. 서울의 마지막 전통적 요충지 중 하나인 북촌 한옥 동네의 춥고 흐린 아침이었습니다. 좁은 골목과 오래된 목조 주택 사이로 시간이 더디게 흐르는 듯했습니다. 항상 허름한 한복에 밀짚 모자를 쓰고 근엄한 표정의 84세 한재석 어르신이 살고 계셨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를 괴짜 은둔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요일 저녁 길상사 시계가 9시를 가리킬 때만 집을 나섰습니다. 그는 붉은 등불을 들고 적막한 거리를 끄는 발걸음의 리듬에 맞춰 흔들렸습니다. 그는 항상 자정전에 돌아왔다는 소문이 돌았고 그가 어디로 갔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막 졸업한 27세의 젊은 프리랜서 기자 김민준이 이 미스터리를 조사하기로 결심한 것은 겨울이었습니다. 한 할머니 이야기 들어본 적 없으세요? 안경을 고쳤으며 가게 아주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한 노인은 한국전쟁 이전부터 그 집에 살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는 결코 늙지 않아요. 그 문장이 민준의 머릿속에서 계속 울려 퍼졌다. 어떻게 이렇게 적은 기록으로 그렇게 오래 살 수 있었을까? 왜 그는 방문객을 받지 않았을까? 그리고 가장 이상한 것은 어떻게 이렇게 오래된 집이 비바람과 눈보라가 몰아치는 날씨에도 온전할 수 있었을까? 민준은 공공기록 보관소, 시청 기록, 오래된 신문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1982년 이전 한 씨의 사진은 단 한 장도 없었습니다. 유료 기록도 없었고 친척도 없었다. 단서가 하나씩 나올 때마다 의문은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집단적 공포의 장벽을 깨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수요일 홍등이 거리에 나타나자 그는 거리를 유지한 채 노인을 따라갔습니다. 그는 구불구불한 골목길을 따라 현대식 건물 두 채 사이에 숨겨진 오래된 입구로 걸어갔습니다. 이끼와 고풍스러운 한국 문양으로 뒤덮인 돌문. 한 노인은 주위를 둘러보고 뼈 스패너를 구멍에 끼우자 벽이 열렸다. 민준은 움직이지 않고 서 있었다. 심장이 두근거렸다. 저 안에 뭐가 있었던 걸까? 그 후 며칠 동안 젊은 기자는 노인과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는 사라졌다. 한때 활기차던 집은 이제 쇠사슬로 잠겨 있었다. 새들이 근처 전선을 피하고 개가 대문에서 짖고 맑은 날에도 얼음 바람이 부는 등 이상한 느낌이 동네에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민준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 문과 그 노인 뒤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서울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는 옳았다. 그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옳았습니다.
민준은 북촌 동네를 돌아다니며 조심스럽게 한 씨의 집을 관찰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뭔가 달라졌다. 노인의 존재, 아니 부재가 동네의 균형을 무너뜨린 것 같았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이들은 악몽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 거리의 전기가 흔들리기만 했어요. 비둘기들은 마치 최면에 걸린 듯 집 지붕에 조용히 앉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정확히 새벽 3시 43분, 민준이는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 겁에 질려 잠에서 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익명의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답을 알고 싶으면 국립중앙도서관 6층에 있는 NDLT, 서울에 잊혀진 비밀 NDGT를 찾아보세요. 143페이지입니다. 목소리는 신 목소리였고 그는 대답도 하기 전에 전화를 끊었습니다. 도서관의 먼지 쌓인 서가에서 그는 그 책을 발견했습니다. 표시된 페이지에는 1894년에 그려진 한 씨와 똑같이 생긴 한 남자의 오래된 목탄 삽화가 있었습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베일의 수호자, 드러내서는 안 되는 것을 숨기는 사람. 민주는 마비 상태였다. 사실이라면 한 노인은 130세가 넘었을 것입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암호화된 메시지를 받았고 컴퓨터가 해킹당했으며 검은 양복을 입은 두 남자가 그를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한 명은 그에게 다가오기까지 했습니다. 그만 파세요. 생각보다 큰 일이에요. 한씨 누구세요? 민주는 움찔하지 않고 물었다. 그 남자는 누구냐가 아니라 무엇이냐 라고만 대답했습니다. 당황한 민주는 가게 안의 여성에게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녀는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수년 전 서울은 보이지 않는 위협에 직면했습니다. 기억과 감정, 꿈을 먹고 사는 존재들이었죠. 그들은 안개 형태로 퍼져나갔죠. 서울시는 협정을 맺었습니다. 한 사람이 이 존재들을 영원히 봉인하고 눈에 띄지 않게 숨겨주기로 말이죠. 그가 수호자가 되기로 했지. 잊혀진, 혼자서. 민주는 발신인이 없는 봉투를 받기 전까지는 의심했다. 그 안에는 노인이 사용했던 것과 똑같은 뼈 열쇠와 메시지가 들어있었습니다. 당신은 그를 따랐습니다. 이제 그가 시작한 일을 끝내야 합니다. 그날 밤 한재석의 집으로 돌아갔을 때 그는 쇠사슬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문은 열려 있었다. 집은 비어 있었지만 버려진 집은 아니었다. 집 안에는 계단이 지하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지하에서는 양초와 낡은 한글로 쓰여진 책들 사이에서 비밀문서와 이상한 기호가 적힌 서울지도, 눈동자가 지워진 사람들, 즉 설명 없이 사라진 유명 인사들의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방 중앙에는 그림자와 붉은 눈으로 만들어진 생물의 거대한 그림이 벽에 직접 그려져 있었어요. 그 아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수호자가 쓰러지면 그녀는 깨어날 것이다. 민준은 한 노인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괴물이 지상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막는 봉인이 약해지고 있었다. 그런데 왜 민준을 선택한 걸까? 왜 지금일까? 시간이 지나면 답이 나오겠지. 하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민준은 괴물의 그림을 발견한 이후 잠을 거의 자지 못했다. 점점 더 무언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주위에 그림자가 길어지는 것 같았고 한씨 집 지하실의 냉기가 부자연스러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조사를 계속했습니다. 그는 서울에서 33년 주기로 실종 기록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기록은 베일의 수호자가 그려진 그림과 같은 해인 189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모든 실종자들의 공통점은 서울에 숨겨진 흉터를 조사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다음 날 저녁, 민준은 다시 그 집으로 갔다. 이번엔 뼈 열쇠를 손에 쥐고, 이번에는 한 씨가 몇 주 전에 열었던 그 돌문에서 열쇠를 사용했습니다. 그가 열쇠를 돌리자 돌담 뒤로 지하 통로가 드러났고 그가 앞으로 나아가자 횃불이 스스로 빛을 발했습니다. 아래쪽에는 벽에 고대 문구가 새겨진 복도와 눈을 가린 남자의 조각상이 중앙방의 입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가 들어서자 희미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오셨군요. 한씨였다. 그는 일종의 돌제단 위에 누워 있었고 약하고 창백했으며 몇 주 동안 잠을 자지 못한 것처럼 눈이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그 괴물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봉인이 깨지고 있어요. 난 더 이상 힘이 없어. 민준이 다가와 그의 옆에 무릎을 꿇었다. 너 진짜 누구야? 하는 손을 들어 민준의 이마에 얹었다. 순식간에 서울의 골목길에서 벌어지는 영적 전투, 꿈을 타락시키는 연기로 만들어진 존재, 신성한 상징으로 지하세계의 생명체를 봉인하는 전사승려인 부적지옥의 고대 교단 등 수많은 이미지가 청년의 머릿속을 침범해 들어왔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도시 지하에 있는 거대한 생물을 봉인하고 무기한 수호자가 되는 짐을 받아들이는 젊은 한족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 대가는 모두에게 잊혀지는 것이죠. 너희는 같은 피를 나눴어. 가족이 아니라 운명이야. 봉인에는 후계자가 필요해. 그리고 난 널 선택했어. 여전히 환영에 멍한 민준은 믿지 않았다. 전 그냥 기자일 뿐이에요.
전.
그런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가 말하자마자 벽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멀리서 비명소리가 터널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그림 속에 갇혀있던 괴물이 이제 두 세계의 경계에서 발톱을 세우고 있었다. 한은 마지막 힘을 다해 민준의 팔을 붙잡았다. 넌 부정할 수 있지만 그녀는 부정할 수 없어. 그녀는 내 냄새를 맡을 수 있어. 그리고 그녀는 이미 널 적으로 선택했어. 그러자 노인은 한숨을 내쉬었고 민준의 눈앞에서 그의 몸은 재가 되어 무너져 내렸다. 그 순간 햇불이 꺼졌다. 그리고 깊고 무거운 숨소리가 그림자 속에 울려 퍼졌다. 그는 더 이상 그 방에 혼자가 아니었다. 어둠은 마치 만질 수 있을 것만 같은 견고함이 느껴졌다. 괴물의 숨소리는 분노와 굶주림으로 가득 찬 느리고 거친 숨소리로 다가왔다. 민준은 뒤로 물러나 바닥을 더듬으며 자신을 방어할 무언가를 찾았다. 그의 손에서 녹슨 랜턴이 발견되었고 그 랜턴은 그의 손길에 닿자 불을 밝히며 깜빡이는 빛을 방 안에 비췄다. 긴 뿔과 살아있는 균열로 이루어진 피부, 붉은 심연처럼 보이는 눈을 가진 그로테스크한 실루엣이 드러나기에 충분했습니다. 벽화 속 괴물이 살과 어둠 속에 있는 그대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괴물은 민준을 이미 알고 있다는 듯이 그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민준을 공격하기 전 괴물은 서울 지하 터널을 통해 연기로 사라졌습니다. 민준은 그녀가 느슨해졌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헐떡이며 방 밖으로 뛰쳐나갔고 심장이 두근거렸다. 밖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도시가 계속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는 징후를 볼 수 있었습니다. 몽유병 환자처럼 걷는 사람들, 텅 빈 눈, 느린 반응. 그 존재들은 슬픔, 두려움, 후회 등 무고한 사람들의 감정을 먹고 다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한의 이미지와 그의 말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너희는 운명적으로 같은 피를 나눴어. 민준은 한이 남긴 뼈 열쇠와 책을 가지고 독학으로 수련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대 부적 인장, 잊혀진 의식, 봉쇄와 영적 보호의 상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집 밖으로 나가지 않고 잠도 거의 자지 않은 채 괴물이 가까이 있다는 징후를 항상 경계하며 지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립중앙도서관 특수자료실의 박지원 사서라는 뜻밖의 조력자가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과거 한 사서와 비밀리에 함께 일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말 혼자라고 생각했나요? 그녀는 말했다. 저 밖에는 더 많은 수호자가 있지만 당신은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도록 선택되었습니다. 지원은 가장 오래된 상징을 해독하는 데 도움을 주기 시작했고 중요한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탈출한 생명체는 단순히 파괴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망각의 베일을 열고 서울 아래에 봉인된 모든 존재를 풀어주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아는 서울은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겁니다. 민준과 지원은 함께 지하 터널, 영적 에너지 포인트, 고대 의식 장소 등 도시의 숨겨진 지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고대 전설에 따르면 괴물이 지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마지막 마스터 봉인의 조각이 있는 남산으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가는 길은 위험했습니다. 그 괴물은 이미 민준과 가까운 세 사람, 즉 편집자, 경찰관, 옛 여자친구를 타락시켰습니다. 그들은 그를 미행하고 감시하며 그의 주의를 분산시키려 했습니다. 영혼이 없는 꼭두각시처럼 절망의 순간 민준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뼈 열쇠를 버렸습니다. 그는 어릴 적 이후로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는 것처럼 울었다. 그는 이른 아침 하늘을 향해 소리쳤다. 왜 나지? 나는 영웅이 아니야. 난 그저 이야기를 원했을 뿐이야. 그를 구해준 것은 지원이었습니다. 넌 인간이야. 그래서 내가 선택된 거야. 이 생명체는 힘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공감을 두려워해. 선택, 사랑, 용기를 두려워하지. 내가 실패하면, 내가 실패하면, 우린 우리가 누구인지 잊어버려. 영원히. 그녀의 말에 영감을 받은 민준은 열쇠를 꺼냈다. 그는 종이를 들었다. 그는 떨리지만 결연한 마음으로 맨손으로 첫 부적을 그렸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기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는 뉴가디언이 되었습니다. 1년 중 가장 추운 밤, 서울은 숨을 죽이고 있는 듯했습니다. 짙은 구름으로 흐려진 하늘은 끝없는 어둠을 만들어냈다. 민준과 지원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각자 손수 그린 부적과 조상의 부적을 들고 마지막 기회를 잡았습니다. 운명은 그들을 남산 정상으로 이끌었고 그곳에는 한문 사본에 따르면 망각의 베일을 온전히 간직하고 있는 비문으로 덮인 고대돌 마스터 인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봉인이 훼손되면 지하 세계로 통하는 문이 열리고 수세기 동안 갇혀있던 수많은 영적 공포를 불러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괴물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도시 전체의 기억을 연료 삼아 그 어느 때보다 더 무시무시한 괴물이었습니다. 연기로 날개를 만들고 수십 개의 입에서 죽은 자의 혀로 무언가를 중얼거리고 있었죠. 넌 수호자가 될 자격이 없어. 괴물이 한꺼번에 여러 명이 들리는 목소리로 포효했습니다. 넌 연약한 인간이야. 지워지기 쉬운 존재지. 민주는 몸을 떨었다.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비명을 질렀다. 하지만 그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 내가 연약할지도 몰라. 하지만 난 혼자가 아니야. 그의 뒤에서 그가 구한 사람들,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한 서울의 주민들 목소리가 나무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지원은 가로등 기둥, 사찰, 광장 벤치 등 도시 곳곳에 상징물을 뿌렸습니다. 사람들은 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디언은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잊지 않기로 한 사람이었죠. 괴물이 공격했습니다. 그림자들이 창처럼 달려들었다. 지원은 봉인의 방패를 들었지만 버려졌다. 민주는 필드 중앙, 불완전한 성스러운 원이 있는 마스터 인장을 향해 달려갔다. 그는 그것을 완성해야만 했다. 비바람과 검은 바람, 그리고 그의 주의를 분산시키려는 환각 사이에서 그는 마지막 상징을 추적했다. 손가락에서 피가 뚝뚝 떨어졌다. 그의 눈은 타들어갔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괴물이 그를 둘러싸고 마지막 일격을 가할 준비를 했습니다. 널 존재에서 지워버릴 거야. 아무도 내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할 거야. 민주는 난 기억될 필요가 없어. 제 역할만 충실히 하면 돼요. 마지막 스트로크와 함께 원은 태양처럼 빛났습니다. 땅에서 에너지의 물결이 폭발하며 괴물을 뒤로 밀어냈다. 괴물은 비명을 질렀다. 그 비명은 그것이 삼켜버린 모든 영혼에서 나온 것이었다. 빛과 그림자가 초자연적인 폭풍 속에서 충돌했다. 땅이 흔들렸다. 공기가 갈라졌다. 그리고 침묵. 괴물은 다시 봉인되었다. 포털이 닫혔다. 도시는 다시 숨을 쉬었다. 민주는 지쳐서 무릎을 꿇었다. 지원은 부상을 입었지만 살아있는 그에게 달려갔다. 그는 미소를 지었다. 우리 해냈어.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은 그래요. 하지만 봉인에는 누군가가 필요하겠지. 언제나.
그는 손에 쥔 뼈 열쇠를 바라보았다. 그럼 나로 해줘. 하늘의 별 하나가 어둠을 뚫고 홀로 빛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서울은 다르게 일어났다. 사람들은 긴 악몽에서 깨어난 것처럼 서서히 정신을 차렸다. 마치 어둠이 예고 없이 사라진 것 같은 기묘한 가벼움, 영혼 깊은 곳의 침묵을 누구도 정확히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신문에는 그 괴생명체에 대한 언급이 없었습니다. 남산의 불빛이나 이상한 떨림에 대한 뉴스도 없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이 지워진 것 같았습니다. 단 한 사람, 진실을 알고 있던 민준 씨. 그는 한 씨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지하실을 다시 짓고 오래된 책들을 정리한 뒤 입구에 뼈다귀 열쇠를 걸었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언젠가 기억해야 할 사람들을 위해 그곳을 피난처로 바꾼 것입니다. 지원은 자주 방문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노트와 도시에 대한 이상한 이야기, 영적 지도를 가져왔습니다. 둘은 이것이 끝이 아니라 잠시 멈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잠시 생각에 잠긴 민주는 베일키퍼의 오래된 벽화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뭔가 달랐다. 두건을 쓴 인물 옆에 더 젊고 헝클어진 머리와 결연한 눈빛을 가진 또 다른 인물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그렸어요. 옆에 서 있던 지원이가 말했다. 민주는 받아들임이 가득한 차분한 미소를 지었다. 제 이름을 잊어버려도 상관없어요. 난 기억하니까 그거면 충분해요. 그는 떠나기 전 현관문에 새 도장을 찍었습니다. 보호의 상징인 황금색 부적이었다. 도시는 안전했습니다. 지금은요. 하지만 서울거리 아래 어딘가에서 균열이 부드럽게 꿈틀거렸다. 괴물이 봉인된 것이었다. 파괴된 건 아니었다. 남산의 밤이 지나고 몇 년이 흘렀다. 서울은 고층 빌딩과 오래된 골목길, 번화한 카페와 고요한 사찰 사이를 오가며 제 길을 걸었습니다. 모두에게 시간은 그저 흘러갔을 뿐입니다. 하지만 몇몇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에 상처가 남아있었습니다. 민주는 이제 도심을 벗어나 북촌 한옥의 작은 집에서 괴짜 수집가의 평범한 물건들과 섞여 비밀스러운 아카이브를 지키며 살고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다른 존재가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편지, 표지판, 미묘한 기록을 받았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원은 한국정신예술박물관의 큐레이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비밀리에 고대 에너지의 흔적을 간직한 물건들을 찾아내는 일을 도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거의 보지 못했지만 마주칠 때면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기억을 공유하는 사람처럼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짧은 검은 머리에 세심한 눈빛으로 수첩을 들고 민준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민준 씨 맞으세요? 묻는 사람에 따라 다르죠. 그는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다. 소년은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다. 전 기자입니다. 서울에서 기록된 주기적 실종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문서들에서 당신의 이름을 찾았는데 이상한 건 200년 전 기록물에서 당신의 사진이 있다는 겁니다. 항상 같은 얼굴로요. 민준은 얼어붙었다. 누가 널 여기로 보냈어? 소년은 머뭇거렸다. 지원이라는 여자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다음 수호자가 될 거라고 했어요. 민준은 살짝 미소 지었다. 그는 낡은 나무 상자로 걸어갔다. 그는 오래된 열쇠 하나를 꺼냈는데 한 씨에게 받았던 날처럼 여전히 반짝이는 뼈 열쇠였다. 그럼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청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쳐다보았다. 그런데 정확히 뭐가 오는 거죠? 민준이 찬장문을 열자 새로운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단순한 괴물이 아니었다. 군단이었다. 그들이 깨어나고 있어. 전부 다. 소년은 뒤로 물러섰다. 소년의 눈이 커졌다. 그림의 중앙에 있는 마스터 봉인의 균열이 생겼다. 준비됐어? 민준이 물었다. 민준이 물었다. 청년은 망설이다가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 네, 기억하고 싶어요. 민준은 열쇠를 손에 쥐었다. 그럼 한 가지만 기억해. 누가 이 도시를 구했는지 도시는 절대 모를 거야. 하지만 당신 덕분에 도시는 여전히 서 있을 거예요. 밖에는 밤바람에 불을 밝히는 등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시간은 흘러갔지만 두 세계 사이의 장막은 다시 얇아졌습니다. 그렇게 순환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여 더 많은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